예, 안녕하세요. 오늘은 카카오톡 기능 중에 해시태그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시태그란 어, 샵에 바로 검색을 입력하여서 어, 검색할 수 있는 것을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특정한 단어를 검색할 경우에 카카오톡에서는 어, 샵 그리고 특정 단어를 붙여서 입력하면은 그게 바로 검색할 수 있는 단어가 됩니다. 해시태그란 말은 원래 어, 해시란 샵 기호를 말하는 것이고 태그란 꼬리표란 말입니다. 어, 샵 기호와 특정 단어를 입력하여서 하나의 검색 가능한 단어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 어, 이런 아주 편리한 기능이 있습니다. 어, 그럼 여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카톡을 실행하셔가지고요. 예. 실행하시면은 아래쪽에 보면은 중간에 여기 샵 있죠. 여기 해시태그입니다. 샵을 터치하셔가지고 이 상태에서 어, 샵, 그러니까 해시를 어, 입력한 상태에서 특정한 단어를 입력하면 됩니다. 저는 여기서 경복궁이라고 한번 입력해 보겠습니다. 여기서 돋보기 검색을 누르면요. 예, 경복궁에 대한 이런 자료가 다 나옵니다. 어, 이렇게 다 나옵니다. 그 다음에 또 여기서 카톡 기능 중에서 어, 별도로 검색창이 별도로 있습니다. 카톡 아래 보시면은 메뉴 중에 또 채팅방 옆에 보면 샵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해시입니다. 요거를 터치하셔서 검색어를 입력하여 주세요 나오죠. 여기에 자기가 검색어를 입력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바로 창에서 바로 또 이렇게 특정한 단어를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방법은 카톡 채팅방에서 어, 상대방한테 그 해시태그를 이용해서 상대방의 이 단어를 검색할 수 있게 할 수 있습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때는 어, 여기 입력창에다가 터치하셔가지고 키보드에 있는 샵을 활용하면 됩니다. 요겁니다. 예, 요거를 터치하셔가지고 한 번 더 하시면 여기 나오죠. 요겁니다. 여기 샵 요겁니다. 요걸 터치하시면 이렇게 입력창에 샵이 들어갑니다. 이 상태에서 어, 제가 특정한 단어를요, 아까처럼 경복궁이라고 쳐볼게요.
아, 경복고 나오죠. 요래서 요렇게 하셔가지고 보내기를 합니다. 그러면 상대방이 요거를, 요 단어를 터치하면 상대방이 검색할 수 있도록 이렇게 내가 보내줍니다. 이런 기능을 활용해서 아, 모임 장소 이런 것들을 상대방이 검색할 수 있도록 우리가 보낼 수 있습니다. 네, 이런 글을 상대방한테 메시지를 보내려고 합니다. 이 상태에서 특정 단어 앞에 요 샵, 해시를 입력하면은 상대방이 그 특정 단어를 검색할 수 있습니다. 해시를 넣겠습니다. 그러면 요 서울시청 광장이 하나의 검색어가 됩니다. 또 다시 어, 모임 장소가 더 플라자이기 때문에 저는 더 플라자 요 모임 장소 앞에다가 해시를, 샵를 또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했으면은 상대방한테 보냅니다. 그러면 상대방은 서울시청 광장과 더 플라자 요 두 문구에 대해서 검색을 할 수 있습니다. 보내겠습니다. 이렇게 됩니다. 그럼 상대방이 서울시청 광장을 터치하면은 서울시청 광장에 대한 정보가 다 나오겠죠. 이렇게 쫙 나옵니다. 다시 또 밑에 있는 더 플라자에서 만나기로 했으니까 더 플라자를 요거를 터치하겠죠. 그럼 더 플라자에 대한 정보가 다 나옵니다. 더 플라자에 대한 뭐 주소, 전화번호, 심지어는 이 지도까지, 더 플라자에 대한 지도까지 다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상대방이 아주 찾기에 용이하겠죠. 이런 식으로 우리가 어, 카톡에서 어, 간단한 해시, 샵을 이용해서 상대방에게 어, 이런 모임 장소, 이런 것을 특정한 단어를 검색할 수 있는 기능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것을 활용하면 매우 편리한 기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카카오톡에 있는 샵 기능, 그러니까 해시태그를 이용해서 어, 특정 단어에 대한 검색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어, 내용이 좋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